고맙습니다. 개코님. 아니야. 부가땅도 그럼 추접해주라. 어? 그럴까? 근데 님들은 주접해도 헤 감사합니다. <laughs> 그 불개진 강아지 이모티콘 쓰면서 헤 제가 좀 하죠. <laughs> 이건 약간 나랑 성격이 달라. <laughs> 아니, 나는 칭찬을 받으면 아예 아니에요 막 이러는데 <laughs> 여러분은 <laughs> 맞아요. 제가 좀 쩔죠 이러면서 고마워요. <laughs>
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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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줘.
<laughs> 아, 짱구 표정. 아, 진짜 레알. 아, 근데 그게 좋은 거죠. 저는 칭찬을 잘 못 받아들여가지고 저도 못 받아듣는 스타일. 음, 아, 우리 여러분, 음, 우리 똥강아지, 음, 음, 어, 일단 말 너무 잘 듣고 <laughs> 느려? 뭐가 느려? <laughs> 왜? <laughs> 뭔가 어색해요. 판, 판 깔아놓으니까. 음, 음, 내 말 잘 들어주고, 음, 잘 들어주고, 이해, 공감해주고, 음, 음, 음. <laughs> 아, 어, 또, 주접 너무 잘하고, <laughs> 약간 또 느끼할 수는 있는데, 그래도 나는 좋아. 음.